Supercharge supercharge. Recon Supercharge.
몸이 파란색으로 변하면은 사격 중지하시고
헬클로
소환되는 거 잡아요. 소환되는 거, 소환되는 거 잡아요. 소환. 보스 말고 소환된 거 잡아요. 소환된 거. 소환된 거 잡아요.
작은 대구리 잡아요. 작은 대구리.
라이더 위주로
소환된 거 잡으세요. 소환된 거, 소환된 거. 세지 마시고 소환된 거.
작은 대구리. 쉴드입니다. 쉴드입니다.
쉴드 쳤어요. 현재.
사운드 버거 걸렸다.
쉴드입니다. 쉴드입니다. 힐.
죽은 거 부활하고.
치지 마요.
누구 다운됐어? 누구 다운됐어?
자, 때려, 때려, 때려.
다시 공격 공격.
때려요, 때려요.
때려, 받고 때려.
대가리 때려요, 대가리. 대가리를 노립시다, 여러분. 잠복 잡아주세요.
배라도 때려, 배.
Assault 분들 잠복 잡아주세요.
잡목 잡아요. 잡목 잡아요.
썬더돔 치지 마세요, 썬더돔.
썬더돔 치지 마요. 엔지니어 쉴드 쳐도 되는데 썬더돔은 치지 마요.
썬더보 썬더보 스파이크야 스파이크.
아, 누가 스파이크도 헤비 아머로 버틸 수 있어요. 소환된 거 잡아요. 소환된 거 옆에 소환된 거 옆에. 소환된 거 잡아요. 소환된 거.
독 쓰지 마시라고요.
아마 저 딴 애들일 거예요.
저 외국 애들이요. 저 방금.
탄이 없다, 탄. 탄 있어요?
탄 없으면 소환해서 써. 자기가 소환해서 써.
뭐가 뭔지 모르겠어.
잡을 수 있겠다, 이거.
소환 완료.
오늘은
헤클로 잡아주세요, 헤클로.
잠복 잡아요, 잠복.
오케이, 오케이. Assault는
메딕, 메딕.
얘 별로 안 좋은데, 모양새가 별로 안 좋은데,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잡을 수 있어.
힐 좀 주세요.
힐 지금 뿌리고 있거든요. 알아서 요령껏 받으세요.
네.
저희가 지금
보스 때려요. 보스 때려요. 보스.
프레임이 내려가갖고 힐을 제대로 못 줘요.
아, 게으리님 다운. 어떻게 계시?
힐.
헤클로 잡으세요.
살리지 말고
헤클로 잡아.
소환된 거 잡아요. 소환된 거.
작은 대구리 잡아요. 작은 대구리 잡아.
풀어 헤클로 잡으세요. 프레모드 다 풀어.
아, 죽었다.
아, 막 계속
소환된 거 잡아요. 소환된 거.
다 잡았는데.
살리고 있어요, 살리는.
이제 보스 때릴 준비해요. 이제 끝낼 수 있어. 보스 끝내요.
끝났다.
보스 끝내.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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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보스 끝내요. 보스 끝내. 오케이, 클리어.
클리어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지금 잠복 잡으면서 빼주세요.
1분 남았어요.
토고라님, 베인클로 한 번만 더 잡아주면 안 돼요?
네. 네.
사이팔.
가능하죠, 가능하죠. 아, 또요?
뭐야.
라인. 일단 빠지고, 일단 빠지고.
일단 빠지고, 일단 총알이랑
빠지고 한 번만 더 잡아주세요.
네, 한 번 더, 한 번 더.
준비하고 또.
이야, 경험치 좋다.
탄약이랑 체력 준비하고 다시.
어차피 anomaly도 기다려야 돼요. Anomaly 타임도 기다려야 돼서.
감사합니다.
Anomaly 다시 뜨는데 5분 이상 걸려요. 걱정 마세요.
예, 일단 그동안 일단 다시 정비하세요.
예, 투하님 저 부르셨어요?
네, 뭐 한다고 한 번 더 한다고 재정비 시간 5분 갖는다고 얘기해주세요.
채팅창에
저쪽에 오른쪽에 Northern Shores 저거 점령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채팅창 좀 쳐주세요.
예, 그래도 돼요. 저기 정비하는 시간 동안 어차피 anomaly 기다려야 되거든요.
어떻게 편집할지
기다려야 돼? <laughs> 기다려야 되니까 저쪽 타라나로 가죠. North Shore.
저 잠깐 기지 좀 갔다 올게요. 지금 스킬이
왕장병 초대 친구 초대 했거든요.
노던쇼 잡아야 하나요?
네, 거기 하는 게 낫죠. 왜냐면 이게 또 middle 지역에서 나올지도 모르니까.
오.
Anomaly가 어느 쪽에서 나올지
야, 왜 이렇게 많이 와?
타워 좀 갔다 올게요.
루미노니 제 마니아 캐릭도 한 번 더 잡을까요, 그냥?
잡으세요, 한 번 더. 한 번 더 잡아요.
그 캐릭 안 할 건데.
<laughs> 근데 open beta 시작하면 거기 있는 광물 다 옮겨올 수 있을걸요? trade 열리니까?
Trade 되니까.
네.
그냥 한번 잡아, 이거 사이팔 잡고 바로 제 거 잡을까요?
예, 그러시면 뭐 경험상
맨 있으시면 잡아도 되고요.
예, 한번 잡아볼게요.
뭐가 어떻게 돼가는지 모르겠지만 잠깐 휴식기인 것 같네요.
뭘 잡아요?
베인클로. Thunderdome을 왜 안 쓰냐면요, 원래 외국 애들이
탄환이 막혀서
소환되는 게 붙잖아요. 소환되는 게 붙으면은 그게
소환되는 거를 Dread가 잡아줘야 되는데 Thunderdome 쓰면은 총알이 안 나가요.
그러니까 참 그것도 있고 그 blast 쓰잖아요, 원래 Dread가 붙으면. 근데 그게 Thunderdome 쓰면 그것도 안 못 써가지고
blast도 막혀요.
예, 그래서 원래 Thunderdome을 안 써요. Heavy armor로 버티고.
장착하신 분 있어요?
예, 좀 장착했어요.
네.
원래 붙으면 그걸로 그래도 일렬로 서가지고 그쪽으로 붙는 거 다 같이 blast 쓰면은 한 방에 다 죽어요.
저도
맞아요. 한 방에 다 죽어요. 예.
다 죽죠.
두루룩 하면 끝나요.
왜냐면은 그
헬클로고 먹은 진짜 없어. 헬클로고 먹은.
시즈 브레이커.
원래 그렇게 하는데 지금 뭐 상황상 쓰면 어쩔 수 없죠.
누가 막았죠?
저도 지금 효율이 안 나와요.
안 맞나 보다 지금.
독가스는 되도록이면 뿌리지 말아줘요.
프레임 저하의 원인이에요.
루미놀님 그거
반말하지 말아주세요. 아, 예.
Squad waypoint 좀 없애주세요.
Squad 보냈어요 제가. 그린헌터입니다.
그 왕자병이 아직 squad 안 됐다고 하시네요.
하나 떴네요.
안 된대요.
Anomaly 떴어요.
또 middle이네요. 예, anomaly 떴어요.
자, 다시
준비하세요 일단. 정비하고 총알이랑 그런 거.
자, 아이씨.
네, 포트가 생겨갖고 지금.
그거 부수고 오세요.
그린헌터님.
바꿔주세요. 예, 보냈어요.
방금 했던 데랑 똑같은 위치니까 거기로 다시 모여주세요.
아웃 뭐.
아, 너무. 어우, 튕길 뻔했다. 이쪽으로 오세요, 여러분.
어라.
제가 늦게 슈퍼차지를 쓸게요. 먼저 쓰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쓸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여러분. 제발 이쪽으로 오란 말입니다. 왜 거기서 놀고 있어?
예, 이쪽으로 와주세요.
모여있는 거를 위해서 찍는 게 쉽지 않군요.
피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여기 벌써 쓰죠.
30대 34명이에요. 여기에.
알겠습니다.
문 여세요.
뭐야, 말인가요?
시작합시다.
알아야 할 게 너무 많아요.
그 갖고 계신 분 누구시지? 이번에?
이렇습니다.
사이팔님인가요?
사이팔님 거요.
네, 사이팔님도 소환을 준비.
시작 찍어요, 시작.
여기 광고인 것 같은데.
바로 앞에 보이는데.
가세요, 가.
가세요, 뛰세요, 뛰세요.
글라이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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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라이더.
글라이더네.
자, 자리 잡고.
수세.
일단 한쪽으로 몰아서 또 자리 잡아주세요, 아까처럼.
한쪽에 딱 모으세요. 여러 통 있으면
네, 저쪽 그레이드 지금 뭉치는 쪽으로 모여주세요.
저걸 굳이 사이팔로 읽어야 되나?
너무 앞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그 앞으로 가세요, 다 앞으로.
소환할까요?
아, 이 정도면 돼요.
이 정도면 돼.
원래 렙업해가지고 이런
일단 머리 확인해주세요.
얼른 소환해주세요.
소환해달라.
소환해주세요.
이거 잠깐
소환됐습니다. 준비하시고.
머리 확인해주세요.
챔버
챔버 쓰세요. 챔버 쓰세요.
안 끊겼으면 계속 하시고.
챔버 있으시면 챔버 쓰세요.
자, 하나, 둘, 셋, 나온다.
아, 머리 아니다.
쏘세요.
자, 움직여, 이쪽으로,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머리 쪽으로, 머리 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서주세요.
헬클로 잡으시면서 오세요.
헬클로 잡아요, 헬클로. 소환된 거.
이제 계속 극딜 해주세요.
헬클로 잡아주세요. assault 분들.
Shield, shield.
자, 다시 보시고 다시. 헬클로 잡아주세요, 헬클로.
아, 구름 뿌린다.
아이, 지금 다시 잡으시고요. 다들 다시 잡으시고요.
쏘지 마시라고요.
헬클로 남는 거
지금 쏘세요. 지금 쏘세요.
자.
쏘세요. 헬클로.
다시 헬클로 잡아주세요.
헬클로 지금.
이 정도 팀워크는 할만하겠다.
헬클로만 처리 좀. 아오, 날아간다.
쏠 준비하세요.
아, 다 왔다.
쳐주세요.
얜 머리가 없나 보다. 머리 데미지가 없어.
헬클로 잡아주세요.
근데 일단 계속 닭대라고 쉴드 되는 순간. 자, 헬클로 잡아주세요. 2분 50초 남았습니다.
잡겠지?
야, 순삭. 헬클로 3 순삭.
네, 잡아요. 이거 잡을 거야.
전에 왜 이렇게 못 잡지?
그때는 dread가 너무 적었어.
지금 때리세요. 너무 안정적으로.
헤드 찍으세요, 헤드.
최대한 머리 쪽. 아니면 속살.
배 때려도 돼요, 배.
속살, 속살.
탄약이 없다.
없으면 저희가
R2F1.
헬클로, 헬클로.
Oh, shit.
헬클로 잡아, 헬클로.
지금 dread 다 누워 계셔.
오, 쉣, 사망했네.
헬클로 잡아, 헬클로.
불안한데 모양새가 이거 지금.
아, 헬클로 잡아야지.
지금 때리세요, 보체. 이거 때리면 끝나겠네. dread분들 다 누워 계셔.
이상한 데서 스폰 됐네.
딜 감사합니다. 위험했어.
딜 충분해요?
쉴드예요, 쉴드.
이게 불안한데 계속 쉴드. 죽었어.
아예 잡을 수 있어요.
충분히 잡아, 충분히 잡아. 걱정 마.
헬클로 잡아, 헬클로.
아, 죽었다.
헬클로를 먼저 잡아야 돼요. 소환되면 바로 날뛰게 두면 안 돼.
뭐라. 따라가야 돼. 아, 뛰어가야 돼.
불안한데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모양새가 굉장히 불안해요 지금. 1분 남았어요. 뛰셔야 돼 지금.
아, 나 죽어.
저거 이러면 안 되는데?
저기 글라이더.
풀리지?
이번에는 제대로 안 됐다.
아씨, 사람한테 막
50초 남았어요.
50초 잡을 수 있을
왜 이래 이거.
안 남았어요?
사람이 있어도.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못 잡겠는데요, 잘못하면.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
쏘면서 움직여, 쏘면서.
4, 3.
쉴드만 끝이야. 쉴드만 끝이야, 쉴드 가면 끝이야.
잡아야 되는데.
잡았어!
안돼, 안돼, 안돼. 1%, 1%.
아!
30초 남았는데.
아니, 잡고 죽어요, 잡고. 잡고 죽으면 돼.
과연.
없어. 아이, 10초 남았는데, 이거.
아, 진짜.
Melding 속에서 죽어였어. 굉장히 아까운데, 이거. 튀지 마시고 그냥 계속 쏘세요.
못 잡나? 안 되나? 안 풀려요?
헤드 가시는데요?
다시 melding 열고 또 잡으면 돼요.
불안한데, 그러면.
지금 melding 닫히자마자 바로 열어요. Melding 닫히자마자 바로 열어요.
시간 되자마자 바로 열어야 돼.
Melding 앞에서 대기하세요.
시간 제한이 걸려있다는 게 이해가 안 되는데 5분이 지나면은 melding이 다시 이제
계속 있었는데 그러니까 헬클로 나오면 그냥 헬클로 먼저 잡아야 돼요. 그게 그 쉴드 안 됐다고 보스 때리고 있으면 헬클로 소환됐는데 그럼 꼬여요.
40초 남았어요, 다들. 없어요, 베인클로가.
베인클로 있어요?
몰라, 지금 없어진 것 같은데요? 왜 없어졌어? 대기하세요. 빨리 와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대기해주세요.
아, 지금 이상해. 아, 맵 로딩이 안 되고 있어.
타라님 나와라. 되자마자 바로 열어주세요. 야.
없는데? 개인이?
안 보여. 불안한데요, 지금.
지금 빨리 열어요.
슈퍼차지 쓰지 마세요, 아직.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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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뛰어요.
그냥 뚜고 들어가.
그럼 죽어요.
죽겠다, 죽겠다, 죽었다, 이씨. 살려줘, 나좀 살려줘.
야, 진짜 죽으면 어떡해.
<laughs>
많이 시간 되면 어떡해요. 아, 지금 맵 로딩이 안 돼갖고 이상해. 물 위를 떠다니고 있어.
난장판이.
글라이더 타고 갈게.
못 보냈나?
아,
아까 어제
근데 어떻게 되나? 있어요?
난장판.
없어졌나요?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에이, 씨발.
사이팔님께 매우 죄송해지는 상황이 됐는데.
이거 어디 갔어요?
아, 이거 어쩌지?
그거 딱 1% 남기거든요.
와.
아니 1% 남은 얘 어디 갔어요?
디팝 됐죠, 디팝. 바로
원래는 melding이 거쳐도 나중에 남는데 아무래도 그게 패치가 된 모양이네요.
그 패치 하지 말지 그랬어.
사이팔님 이거 어떡해?
아, 사이팔 진짜
사이팔님 진짜 어떡하냐 이거.
안 되면 아조라이트 해야죠. 아조라이트 캘게요.
근데 또 있어요. 근데 neutralize 할 수 있어요?
사이팔님 그래도
파이팅!
아, 사이팔님 어떡하냐 진짜.
아, 이 시간 동안 meddling 안쪽에서 자원을 모으려고 하는 거구나.
아주라이트 오세요.
페라이트가 나오네.
벌써 뽑으셨어요?
네, 박았어요. 이제 없죠?
뉴칠라이트도 없는 것 같아요.
맞죠?
똥이야, 씨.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PVP 방으로 가 있을게요.
PVP 채널? 공포의
When the amplifier will be operational again.
도고라님만 얻은 거야 결국은?
뒤로 빠져야 된다는 것 같은데. 워.
아, 다 성공을 했어야지 기분 좋은 축제를 여는 건데.
기분 좋다. 아휴.
아, 그럼.
팔는 거 실패해가지고.
아. 자리 옮기느라고.
잘 나왔어도 잡는 건데.
헬클로를 안 잡았어.
헬클로도 첫 번째보다 조금
근데 옆으로 들어갔었죠, 처음에.
그때 방향전환.
코너에 있고 제가.
전 좀 쉬러 갈게요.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휴, 이게 뭡니까 이게.
아, 이제 뭐하지? 나 뭐 해야 되지? 갑자기 목적을 잃었어.
배필해야지.
아, PVP 해야지. 아, PVP.
배필하자, 배필. 배필하자.
아, 나 tier 1 PVP 했다.
배필하자, 배필.
고다이바님 좀 더 하시겠어요?
지금 이제 어떻게 할 건가요? 이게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이 게임의 배경을 이제 알고 계실 텐데요. 결과적으로 외계인이라고 하는 게 낫겠죠. 차원 너머 외계인. 하프라이프 2나 뭐 둠, 디아블로 뭐 이런 뭐 차원이 열려서 뭐 저쪽 세계에 악마된 외계인.